예, 저는 애기 키우는 아버지로서 참 재밌고 유용한 애플리케이션이 나왔네요. 예, 우는아이가달라졌어요. 애플리케이션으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힘내시고 화이팅! 예쁜 아기 키우세요.
저도 저희 애한테 보여주고 싶어요. 정말 재밌네요. 좋은 아이디어예요.
프로그램 이름이 우는아이가달라졌어요. 예, 우는아이가달라졌어요. 이 프로그램 참 좋은 것 같아요. 애기한테 틀어줬는데 애가 잠을 자더라고요. 덕분에 빠르게 잘 수 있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제가 원래 불면증에 시달렸거든요. 근데 이 소리를 이렇게 틀어놓으니까 밤에 잠이 잘 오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정말 나오면은 꼭 그 친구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그런 굉장히 유용한 어플리케이션인 것 같아요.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 마이크로소프트 김대웅입니다. 예, 지금 우는 아기가 달라졌어요라고 하는 재미난 응용 프로그램을 지금 사용해보고 있었는데요. 제가 그 아기가 둘을 키웠거든요. 근데 예, 저도 생각이 나는데 희한하게 그 저희 와이프가 청소기를 가지고 청소를 하게 되면은 아이가 되게 잠을 자거나 뭔가 이렇게 하더라도 되게 마음을 편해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직접 제가 해보니까 만약에 이런 것들을 제가 애들을 키울 때 이런 우는 아이가 달라졌어요 하거나 어플리케이션이 있으면 되게 편하게 아이하고 잘 놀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드네요. 뭐 또 여러 가지 뭐 그냥 아이를 뭐 우는 아이를 달래는 것뿐만 아니라 뭐 아이를 재우거나 달래는 이런 것들도 되게 유용하게 아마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우는 아이가 달라졌어요. 네, 건승하시길 바랍니다. 파이팅!